아무래도 제가 사 년 동안 계속 꾸준히 해오던 게 어, 취미로 한 게 이제 축구거든요. 처음에 입학했을 때만 해도 이 운동장을 보고 이렇게 큰 운동장을 처음 봐서 되게 신기했었어요. 이 옆에서 예전에 축제 주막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체육대 같은 그런 행사들도 많이 해가지고 저한테 더 많이 기억에 남는 공간이라고 전 느꼈습니다. 저는 원래 뭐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도 학생이라는 타이틀이 되게 싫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막상 초중고 때까지 해서 십육 년 동안 어, 이어온 학생 타이틀이 사라진다고 생각하니까 어, 두려움, 그런 감정이 좀 많이 앞서는 것 같아요. 대학 생활을 하면서 어, 저 나름대로 이제 뭐 꿈도 생겼고 그다음에 어떻게 그걸 이룰지 나름대로 계획도 짰으니까 앞으로 뭐 새로운 기회가 왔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제 학교 다니면서 들었던 강의 중에 어, 김상문 교수님 강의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교수님께서 한 번은 뭐 자기만의 삶의 문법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아마 재학생분들은 뭐 대학을 다니면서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또 대학은 그런 고민을 하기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대학 생활하면서 좀 많이 고민하고 스스로 답도 내려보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작년에 전남대학교를 졸업하고 현재 한국전력공사에 다니고 있는 김재휘입니다. 졸업 후에도 선배님들은 전남대학교를 빛내기 위해 노력하고 후배님들은 본인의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각자의 위치에서 노력하며 꿈을 잃지 않는 자랑스러운 전남대인이 되길 바랍니다. 졸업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우리 모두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졸업생 여러분들. 어, 힘든 시기 잘 이겨내시고 이 자리까지 어, 오신 여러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여러분들 평소 고민들 모두 내려놓으시고 어, 즐겁게 노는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진심으로 여러분들 졸업 축하드리고 멀리서나마 항상 여러분들의 어, 꿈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목포대학교 사무국장 이병철입니다. 저는 사회대 정치외교학과를 구십일 년도에 졸업했습니다. 당시 행정고시를 준비하면서 직장생활을 늦게 시작했습니다. 저처럼 졸업 시절에 수험생활을 계속해야 하는 후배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불안과 조바심이 클 텐데요. 이때 흔들리지 마십시오. 뜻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파릇한 꿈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남대학교 국악학과 공팔학번이자 미스트롯 투 진 양지은입니다. 전남대학교 학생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졸업은 마지막이자 또 다른 시작이죠. 요즘 취업에 코로나에 걱정이 많으시겠지만 저 양지은이 우리 후배님들의 꿈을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신문방송학과 팔육학번 조호섭입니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세상의 중심은 여러분입니다. 대학교라는 관문을 당당하게 통과하신 여러분께 진심 어린 박수를 다시 한번 보내드립니다. 앞으로 써내려갈 여러분의 인생에 찬란한 전쟁과 아름다운 드라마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른 내일을 준비하는 졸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 대외적인 상황들을 극복하고 졸업하시는 여러분 정말 멋지십니다. 졸업하는 이 시즌만은 내일의 나를 위해 좋았던 기억들만 가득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졸업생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각자가 준비하고 기대하는 그 내일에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학예 수여식에서 졸업을 하시는 모든 분들을 전남대학교 매일총학생회가 축하드립니다.
졸업까지 달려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흘린 땀과 노력은 언젠가 이루게 될 여러분들의 꿈을 위한 초석이 될 것입니다.
졸업은 끝이 아닌 시작입니다. 학교를 나와 사회로의 새로운 시작을 앞둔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졸업하시는 선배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행복하세요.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
무더운 여름날 졸업까지 달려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
선배님들, 졸업은 또 다른 시작이라고들 합니다. 어, 항상 화이팅 하시고 가지고 계신 꿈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
선배님들의 졸업을 축하합니다.
이제 그 꿈을
마음껏 펼쳐주세요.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
그동안 학교 다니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하신 일 모두 다 잘 풀릴 거예요. 꿈을 향해 달려가는 당신의 꿈을
당신의 꿈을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